로션은 아는데 선세럼? <laughs> 이거 미백 기능도 있는데 4주간 임상실험한 결과 잡티, 기미케어에 좋은 선세럼이라고 해요. 저자극 테스트는 물론 선세럼이란 이름에 걸맞게 10가지 히알루론산이 함유돼서 매우 촉촉해요. 바로 발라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디안나 D예요. 얼굴 촉촉하죠? 지금 선크림만 발랐는데 이렇게 촉촉하게 발려요. 전 얼굴 답답한 느낌도 싫어하고 얼굴 꾸덕꾸덕해가지고 녹아내리는 그 느낌도 싫어하는데 요거는 바르고 났더니 베이스처럼 얼굴에 흡수도 잘 되고요. 로션 같은 느낌? <laughs>
자, 저희 팩트를 준비하고 짠! 이렇게 돌리면 간단하게 열려요. 진짜 똑똑똑똑. 누가 그냥 대충 보면 어? 너 얼굴에 세럼 또 바르게? 약간 이럴 것 같아요. 반쪽에만 바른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아우, 아파. 자, 반쪽 발랐고 되게 촉촉해졌죠? 진짜 발림성 좋아요. 로션 같지 않아요? 완전? 향도 좋아. 한 손에도 쏙 들어오고 요거 기능에 주름 개선도 있고 미백도 있어요. 그냥 정말 세럼처럼 쓰시면 돼요. 그냥 스킨케어 할 때 마무리할 때 좀 귀찮아가지고 저 선크림 안 바르는 편인데 요거는 괜히 더 바르고 싶게 촉촉, 완전 촉촉. 자, 대망의 비교 들어갑니다. 두시, 슝슝슝. 자, 이쪽이 더 발색이 잘 되는 거 보이시죠? 한 번에 뚝 찍었는데. <laughs> 피부가 좋아지려면 선크림을 진짜 잘 발라야 돼요. 제가 30대 들고 나니까 20대는 진짜 잘 안 발랐는데 30대 되고 나서부터는 선크림을 챙겨 바르자 챙겨 바르자 하거든요. 여기 기미도 요즘 생기고 그래서 선크림은 필수인 것 같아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진짜 지금 막 때리고 있는데
자, 보세요. 이쪽은 한 번에 이렇게 발림성이 마무리가 촉촉한데 이쪽은 뭐랄까나? 밀린 느낌? 좀 제대로 딱 안 흡수돼가지고 약간 밀리고요. 이쪽은 약간 뽀송하게 한 번에 착 이렇게 도자기처럼 살 발라줬어요. 느낌을 만졌을 때도 달라요. 이쪽이 촉촉해서 화장이 이렇게 쫙 딱! 다시 만져볼래?
응, 여가 더 훨씬 부드러워.
<laughs> 이쪽에만 발랐어, 선크림. 커버도 왠지 더 잘 되는 것 같고 한 번에 싹 감겨서 이거 위에 색조했을 때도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립스틱을 한번 퍼가요 해볼게요. 손가락에 칠해주고 똥똥. 오, 이게 뽀송하니까 여기가 스머지가 더 잘 되네요. 역시 화장이 잘 먹어야 마무리 화장도 good!
날씨 진짜 더운데 피부 안 녹아요. 지금 얼굴이 녹아내리는 줄 알고 확인하라고 그냥 바르고 나왔거든요. 근데 괜찮네요.
이 선세럼 추천! 구매 링크는 아래 있어요. 그럼 다음 리뷰로 또 만나요. 안녕!